네, 안녕하세요. 착한경제연구소의 아더스입니다. 오늘은 또 이상하게 개인들이 지금 물량을 좀 내려놓고 있죠. 지금 순매수세가 지금 작년 12월 27일 이후로 이 1월 9일을 제외하고는 개인들이 뭐 완전 순매수로 돌아섰어요. 돌아섰는데 저희 입장에선 다행히도 개인이 지금 손을 내려놓고 있죠. 코스닥 지수 예를 들어보면 코스닥 지수가 오늘 좀 상승하고 있는데 개인들이 지금 손을 좀 내려놓고 있습니다. 제가 뭐 코스피도 뭐 그렇겠지만 유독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손을 좀 내려놔야지만이 외국인과 기관이 조금 매수에 동참해줘서 지수를 이끄는 그런 쪽으로 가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근데 현재 개인이 한 171억 정도 손을 내려놔요. 내려놓고 지금 외국인이 기다렸다는 듯이 기관하고 같이 매수에 동참했는데 뭐 후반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는데 뭐 이대로만 가준다면 코스닥 지수도 충분히 상승으로 마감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개인이 171억, 외국인이 198억 정도 이렇게 지금 순매수세인데 조금 더 매수세를 좀 이어갔으면 좋겠고요. 코스피도 뭐 마찬가지네요. 개인이 손을 내려놓고 기관이 주도를 하면서 외국인까지 같이 지금 매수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뭐 선물을 보게 되면 여기 선물에서도 지수 방어가 이루어지고 있네요. 외국인이 한 4천억 가까이 지금 순매수세로 돌아섰는데 어제는 좀 3천억 가까이, 거의 4천억 가까이네요. 이것도 좀 매도세라 조금 내일 오늘이 좀 중요하다 했는데 다행히도 선물에서도 외국인이 지수 방어로 매수 쪽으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코스피 그림 나쁘지 않고요. 현재로서는 이대로만 간다면 충분히 상승으로 마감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상승한 종목들의 좀 특징이랄까? 특징, 뭐 급등주 같은 거 이유를 보면 대북주나 아니면 황교안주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아시다시피 뉴스에서 많이 보셨듯이 황교안 전 총리께서 한국당에 입당한다는 소식 때문에 그와 연관된 많죠. 뭐 한창제지도 있을 것이고요. 아세아텍도 있고요. 뭐 성문전자 다 황교안 관련주로 좀 분류되어 있던 건데 지금 그게 급등을 했죠. 오늘 급등을 했고, 뭐 남북 회담 뭐 2차 북미 정상회담이 좀 기대감 속에 경농이라든가 아니 유니온이라든가 이런 것도 상승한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어제는 어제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종목들이 또 마감까지 끝까지 상승을 이끌어갈지 조금 두고를 좀 봐야겠습니다.
제 개별적으로 좀 연락이 오셔서 제가 추천한 종목 중에 KT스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KT스 종목인데 이걸 어떻게 저기 일단 지워보겠습니다. 제가 추천해서 지금 매수가 잡혔었죠. 1구간 1, 2차가 잡혀서 평단가가 2,450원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정도 됐을 건데, 이 상태에서 제가 1차 매도 구간을 정해드린 것이 아마 이쪽 구간이었습니다. 2,800원대고 두 번째 3,000원대하고 저희가 또 3,100원대였나요? 네, 3,000, 네, 이 정도 됐을 것 같네요. 이 정도 됐을 것 같은데, 그래서 1구간은 청산이 됐을 거예요. 어제 또 급등했기 때문에 이게 고점 대비 18.84% 올라갔으니까 1구간에서 1차에서 매도 타점 청산이 됐고, 제가 중간에 또 영상 찍으면서 마지막에 빠른 청산을 원하시면 이쪽 라인에서 청산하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고요. 현재로서 지금 청산이 지금 다 된 상태고요. 청산이 끝까지 3,100원까지 끌고 가시려고 끝까지 청산 안 하시는 분들은 좀 홀딩 하시면 충분히 이 3,000원대나 3,100원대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요. 홀딩 하시고요. 아니면 조금 더 빠른 자금 회전을 원하시면 다시 한번 2,900원대에서 3,000원대에서 청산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뭐 KT스는 이렇게 수익이 지금 났고요. 그렇다면 오늘도 추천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 오늘 추천 종목은 제이씨현 시스템이라는 종목입니다. 제이씨현 시스템이라는 종목은 컴퓨터를 좀 아시는 분은 잘 아시더라고요. 이 제이씨현 시스템을. 그래픽카드를 이제 만드는 그런 회사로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컴퓨터 관련 부품이요. 그리고 이번에 또 드론 관련주로도 좀 떠오르는 게 제이씨현 시스템이 드론 쪽에 또 사업을 또 영위하기 위해서 그쪽에 좀 투자를 하는 그런 걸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그 정도만 알아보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늘상 하는 이 회사의 실적, 이 회사의 재무의 건전성이 어느 정도인지 좀 파악을 할 필요가 있겠죠. 네. 보면 배당은 2.04%네요. 아직까지 제이현 시스템에서 2018년 배당에 대해서는 아직 말은 지금 안 하고 있는 것 같고요. 2017년 기준에서는 주당 100원씩 현금 배당을 결정한 바가 있으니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배당 수익이 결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PBR은 1.18로 1배 이상이니까 뭐 적정 주가라고 할 수가 있죠. 고평가보다는. 그리고 PER은 73.48이니까 현재 제이현 시스템 7.37이니까 저평가 상태다. 시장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매출액을 보시면 2015년 이후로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2015년으로 꾸준히 상승하고 2017년도에는 그래픽카드가 좀 많이 아시다시피 가상화폐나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수요가 있을 때 매출이 많이 올랐는데 2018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3분기인데 벌써 2,100원대, 2,100억대 지금 매출을 올리고 있으니까 최고 매출을 달성한 거나 혹은 유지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좀 보여지고요. 좀 안전한 기업이죠.
영업이익도 보시다시피 뭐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3분기에 벌써 전년 동기 대비해서 지금 상승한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죠. 예, 아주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자산을 봐도 자산이 꾸준히 증가했는데 부채도 늘었지만 부채 늘은 것 대비해서 자본도 같이 늘었다. 그리고 자본 대비 부채가 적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의 2배는 아니지만 1.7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거죠. 회사에 돈이 많은 거죠. 자, 재무 비율을 보아도 유동 비율 같은 경우에도 230이면 뭐 안정적이죠. 그리고 당좌도 괜찮고요. 부채가 57인데 사내 유보금, 유보율은 800대니까 충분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ROE나 ROA도 마찬가지죠. 꾸준히 좋은 종목이고요. 투자 지표를 봐도 뭐 EPS도 뭐 꾸준히 지금 상승하고 있고 뭐 BPS도 나쁘지 않습니다. 저희가 꼭 지분을 보죠. 지분을 보게 되면 지분 같은 경우에도 현재 최대 주주가 38%, 39 정도 되겠네요. 자, 5%가 8, 그리고 자기 주식이 2, 임원이 0.01이니까 한 50% 정도 시장에서 지금 지분율을 보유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 주식은 한 1900만 주가 지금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데 이 지금 현대 주주에서 최대 주주를 지분을 빼면 한 900만 주가 시장에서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900만 주 정도 있으면 분명히 시장에서도 급등이나 혹은 상승 탄력 받으면 충분히 쭉쭉쭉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재무제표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중장기적 관점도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저희가 이제 추천해줄 때 저희는 이제 단타 같은 건 치진 않잖아요. 뭐 분봉을 보고 분봉 타점 보고서 단타를 치진 않고 항상 스윙이나 단기 혹은 중장기적 관점만 되는 종목만 저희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그런 종목 아니고 단타 칠 종목은 따로 또 말씀드릴 건데 그건 당연히 짧은 짧은 수익이죠. 2%, 3% 내의 수익인데 저희는 2, 3% 수익보다 최소한 5% 이상, 많게는 10%, 30% 이 정도의 수익을 좀 원하는 게 저희가 갖고 있는 지향하는 그런 매매 기법이고 매도 타점을 그런 식으로 저희가 잡고 있으니까요. 그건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재무제표 부분에서 조금 좀 빠르게 진행해서 이게 뭐가 뭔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저희가 또 이 저희 착한 경제연구에서는 이 재무제표를 또 이렇게 낱낱이 파헤쳐 주시는 그런 트레이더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또 영상을 제가 만약에 제이현 시스템을 추천했으면 그분이 재무제표에 대한 부분도 한 번씩 다뤄드리니까 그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면 아, 이 회사가 어떻게 실적을 냈고 어디서 지금 현재 자금을 끌어오고 자금을 끌어온 걸 어떻게 쓰고 있는지까지 자세하게 저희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017년 12월에 최고점, 고점을 찍었죠. 최고점을 찍고 지금 현재 주가는 지금 내려오는 길인데 이 재무제표를 보는데 이 주가가 내려올 이유가 없죠. 충분히 뭐 실적면에서도 회사가 계속 상승 중인데 이 현재 차트상으로 보면 주식은 지금 밀려 있습니다. 4,900원대 밀려 있는데 충분히 여기 라인까지 이 신고가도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뭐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어떤 식으로 눌렀다가 갈 수도 있는 종목이긴 하지만 충분히 신고가까지 가도 그런 종목입니다. 회사가 좀 안전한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갈 수 있고요. 못 가도 중기적인 입장을 봐도 이 242평선 이쪽 6,900원대에 충분히 터치할 수 있는 그런 회사로 보여집니다. 이쪽까지 충분히도 갈 수 있어요. 이 정도. 242평선까지 머리를 맞고 헤딩하고 다시 저항을 받고 내려와서 다시 242평을 돌파해서 안착해서 올라갈 확률도 그런 큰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이쪽 보면 이 횡보 구간에 비해서 지금 상승한 거는 압축, 그러니까 이 횡보 구간이 길수록 상승하는 폭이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횡보 구간을 거쳐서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충분히 주가는 실적 대비해서 내려와 있는 상태다. PBR은 뭐 고평가이긴 하지만 충분히 PBR 이상 4배, 5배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수 타점을 보자면 현재 4,900원대에 있는데요. 뭐 이 영상이 오늘 올라가고 장 끝나고 아마 올라갈 것 같은데 4,900원대 하나 잡으셔도 됩니다. 좀 공격적으로죠. 이쪽 4,900원대 하나 잡으시고 주가가 내려온다면 이쪽으로 2구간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하나 더 잡을까요? 보시면 자, 이쪽 부분에 이쪽 부분에 이렇게 현재 이렇게 4,800원, 900원이죠. 4,900원대 하나, 4,570원, 4,500원, 600원대 하나, 4,000원대 하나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1구간의 1, 2, 3차죠. 자, 그럼 2구간, 이 제이씨현시스템은 2구간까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구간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내려온다면 이쪽 구간 하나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가 바로 2구간에 저희가 1, 2, 3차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밀린다면 이 구간에 저희가 예수금을 균등 배팅하셔서 50% 50%씩 이쪽에 100% 비중 배팅 되겠죠. 2,800까지 내려온다면 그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주가가 내려오다가 앞부분만 체결되고 가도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요. 원하는 자리에서 매도 타점에서 청산하시고 내려오면 다시 그 밑에서 잡으시면 돼요. 추격 매수 절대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하시고 주가가 올라간다면 올라가서 이 파동 안에 10% 안쪽에서 하나 청산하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쪽 청산, 세 번째 이쪽 청산. 이게 이제 짧은 청산은 이쪽에서 하시고요. 조금 길게 보실 분들은 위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위까지 이쪽도 있고 뭐 이쪽도 있고 가능한데, 일단 저희가 코스닥 시장이 지금 횡보장에 와 있기 때문에 짧게 짧게 수익을 그렇게 하는 게 좀 좋겠죠. 한 다음에 빠른 자금 회전을 해서 또 다른 종목 들어가서 지금 대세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를 기다리는 거죠. 자금을 이제 예수금 충분히 확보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짧게 청산하겠습니다. 5,300원대 청산하시고요. 조금 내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5,600원대 청산하시고 마지막 6,100원, 180원대, 6,100원대에서 6,200원대 이 사이에서 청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이씨현 시스템이 뭐 좋은 종목이고요. 충분히 지금 말씀해드린 매도 타점보다 그 이상도 갈 수 있는 종목이긴 한데 빠른 자금 회전을 위해서 이쪽에서 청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산하시고 만약에 주가가 밀린다면 제가 밑에 매수 타점 드린 데 있잖아요. 이쪽 부분에서 분할로 다 매수 다 체결을 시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이씨현 시스템도 눈여겨 한번 보시고요. 제가 지금 오늘까지 총 13종목을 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뭐 종목이 지금 현재 흐름상 나쁘지 않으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성실한 답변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착한경제연구소의 아더스였습니다.